야, 확실히 추우니까 열 금방 식는다. 여름에 진짜 저번에 세차하러 갔을 때 알쓰리도 하, 막 야밤인데도 한 막 한 시간 지나야 막 세 칸에서 막 두 칸 되고, 하, 아, 두 칸, 한 칸인가 막 되고 이러. 기사님 일로 내릴란가?
지금 안에서 뭐 하고 계신데?
보이나?
어, 안에 계신.
아, 그렇구만. 아, 이 또 안 와있어. 아, 이 기분.
흰연기가 올라와요.
그지? 연기 존나 많이 나오지. 뭐야, 이거 어떻게 대모은 거야? 이걸 장갑 끼기 전에 해야지 잘 붙이는데. 됐다. 아유, 그냥 사사사 해서 지나가자. <laughs> 으싸. 오케이, 고고.
저거.
살짝 멈추고.
어허.
오케이, 고고. 방지.
이거 타고 나서 야간 주행은 처음이네.
아, 진짜?
어.
나는 밤에 하도 많이 싸돌아댕겨가지고.
어, 확실히 귀마개 하니까 더 들리긴 한다.
어, 풍전음이 확실히 줄어든다 이거.
물론 고속되면 뭐 별 소용은 없겠다만.
그렇지. 앞에 사람 조심. 지나갔고. 오, 씨발 깜짝아. 와, 와.
<laughs> 야,
이래서 여자들이 위험해. 그러니까 이래서 여자들이 존나 위험해. 와, 아니 그걸 지나갈 생각을 하냐.
야, 진짜
와, 아, 진짜 좆될 뻔했네 진짜.
생각 자체가 틀린 것 같다.
아, 할매 진짜. 앞에 방지턱이 약하네. 살포시 지나. 또 있다. 또 있다.
계속 나와줘.
뒤에 차 안 붙으면 그냥 이렇게 비비대면서 가야 되는데 방지턱 또 있다. 으, 또 있다.
계속 나오죠.
속도 살 줄이고. 미친놈이 돌기는 뭐 어떻게 돌리는 거고. 됐다, 가자.
뒤에 차 붙었나? 아, 오케이.
아니, 차 없다. 천천히 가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나 차 붙었으면, 어.
느긋하게 가자.
아니다, 차 신경 안 쓰고 그냥 끝차선으로 붙어서 가야지.
아, 근데 진짜 수도권은 이거 지정차로 진짜 심하게 단속하는 것 같던데.
어, 맞다. 그것 때문에 사람들 욕 존나 많이 한다, 지금.
그러니까.
그 어디냐, 양만장이라 그래가지고 서울에서 강원도 쪽으로 가려면, 동쪽으로 가려면 꼭 거쳐가는 그쪽 길이 있어. 그래가지고, 어, 그래가지고 그쪽은 경찰들이 그냥 항상 있어, 항상. 족같아.
와, 근데 지정차로 그 진짜 웃긴다, 웃겨.
그래, 그 병신법이라고 바이크 타는 사람들 중에 저거 뭐지? 무슨 유튜브 이름이 뭐 변호사 뭐시기 있었는데 그 사람도 지금 어, 뭐 그런 사람도 몇 명 있어.
이호영 변호사라고 있다, 이호영.
그래갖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거 하려고 막 지금 막 싸우고 하고 있는데 원래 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단합이 잘 안 된다 아이가. 어. <laughs>
아무래도 개인주의, 개인주의가 맞지.
그렇지. 그러고 이제 그러니까 모금이나 이런 것도 안 되고 애초에 인구수도 존나 적고 이래가지고 청원이나 이런 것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 잘 안 돼.
네, 지정차로 다음에, 어, 고속도로까지는 안 바라고, 지정차 전용도로만 터졌으면 좋겠다.
그지? 그지? 신호가 존나 애매 안 걸리네. 개꿀.
일 점 일 차로 우회, 우회전이네.
어. 음. 진주도 생각에 이런 거 보면은 좀 큰 도시 같은데 차선 봐라 씨발.
그 사람이